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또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해서 정의된 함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절대값 들어있지만 x가 양수일 때는 그대로 풀리고 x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푸는 거니까 사실 이 주어진 이쪽 직선의 식은 다시 쓰자면 y는 마이너스 nx 플러스 n이 되는 거고 이쪽 직선의 식은 얼마 되냐면 y는 nx 플러스 n이 되는 거죠. 그렇죠? 간단하잖아요. 음. 그 다음에 어떤 이 직선이 일사분면 위에 점 A가 있을 때 A점의 좌표값이 A, B예요. 그쵸? 그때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쪽에 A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쪽에 A가 있을 때 그러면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라는 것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각, 이 각 세타에 대해서 A점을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두 가지로 나눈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자, 그랬을 때 F세타를 B분의 일이라고 했고 G세타는 A분의 B라고 했어요. 근데 사실은 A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간에 이 좌표값을 가지고서 A분의 B 한 것은 탄젠트 값이에요. 그래서 이 값은 그냥 탄젠트 세타로 표현하자면 탄젠트 세타로 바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일사분면에 있든 이사, 어, 삼, 이사분면에 있든 그러니까 G세타는 무조건 탄젠트 세타니까 신경 쓸 거 없는데 F세타, B분의 일을 세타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B분의 일을 세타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은 여기서 우리는 이런 걸 알 수 있죠. A와 B 사이의 관계가 뭐냐면 탄젠트 세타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탄젠트 세타는 A분의 B다. 그 다음에 이 A와 B는 어떤 관계를 만족하냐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 직선 위에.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죠. 그렇죠? 그래서 얼마? B equal 마이너스 엔에이 플러스 N 이렇게 된다. 내가 지금 표현하고 싶은 것은 B분의 일, B를 표현하고 B를 알고 싶은 거야. B를 세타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B를. 그죠? B를 세타로 표현하지 F세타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A를 없애줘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걸 이쪽으로 이항시킨 다음에 이거 이항시킨 다음에 A로 나눠줄 거예요. 그러면 A 값, 아, N으로 나눠줄 거예요. 그러면 N, A 값은 어떻게 표현될 수 있냐면은 N-B 나누기 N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항시키고 이항시킨 다음에 N으로 양변을 나눈 거예요. 그럼 A 대신에 이걸 써줄 수 있죠. 그래서 얼마냐면 탄젠트 세타라는 것이 얼마 나오냐면 어, A분의 B니까 B 곱하기 이거 역수 얼마죠? 어, 역수를 곱해준다고 하면은 자, 이렇게 쓰겠습니다. B 곱하기 이거 역수를 곱해주니까 n-b분의 곱하기 n 이렇게 됐어요. 양배다 곱해주면 얼마냐면 n-b 곱하기 탄젠트 세타.
equal 얼마 나오죠? n 이렇게 나올 거고 b에 관해서 정리해주면은 좀 이항시켜서 계산하면 어, b의 n 플러스 탄젠트 세타 equal n 탄젠트 세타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b분의 일을 구해야 되니까 b분의 일을 구하려면은 양변을 b로 나누고 이걸로 나눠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n 탄젠트 세타 n 플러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 나오는 거죠. 다 됐네요. 자, b분의 일은 어떻게 써요? 이렇게 나눴으니까 탄젠트 세타분의 일. 이렇게 나눴으니까 n분의 일이 나온 거야. 첫 번째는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죠? 일사분면 있는 경우. 자, 이 경우에 대해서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경우에 대해서 뭐라 그랬냐면은 F세타와 G세타의 절대값이 같은 경우 이걸 만족시키는 세타의 값을 찾아야 된다 그랬어요. 그죠? 알파 n이 베타 n보다 작기 때문에 알파 n이 일사분면에 있는 것일 테고 베타 n은 이사분면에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 그런데 탄젠트 세타가 G세타니까 일사분면 세타 있을 때 이 값은 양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F세타 이거 세타인데 그죠? 음. F세타 이거 오고 얼마? 탄젠트 세타분의 일 플러스 n분의 일 equal 뭘 만족하는 거? 탄젠트 세타를 만족하는 거. 양수니까 그냥 절대값이 그냥 풀어지는 거죠. 그죠? 아, 양변에다가 n 곱하기 탄젠트 세타를 곱할 거예요. 그럼 얼마 나오죠? n 탄젠트 제곱 세타가 나올 거고, 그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 n이 있네요. 그죠? 네. 여기서 근의 공식에다가 탄젠트 세타를 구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탄젠트 세타라는 것은 a분의 이에이분의 하니까 얼마 나오죠? 이엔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곱하기 c 플러스 사엔 제곱이 나오네. 그쵸? 자, 그런데 이때 일사분면에서 세타 값은 양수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양수인 거, 그죠? 어, 그때 세타 값이 이제 에이엔이 될 텐데 an에 대한 탄젠트 값은 양수가 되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일사분면이니까. 그래서 이 값이 일에다가 사엔 제곱을 더하면은 어떤 값이 더해주면 이 값은 일보다 큰 값이니까 일에서 이 어, 루트 d를 빼주게 되면은 음수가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플러스인 게 양수라, 그죠? 그래서 얼마 나오면 탄젠트의 an, 알파 n이죠. 알파 n, an이 아니고 그 값이 양수가 되니까 얼마 나오냐면 이렇게 나온다. 그죠? 이엔분의 일 플러스 루트의 일 플러스 사엔 제곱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잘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똑같이 이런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볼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사분면에 있을 세타가 이만큼 가게 이만큼 가. 그죠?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세타일 때. 자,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 점 A점 A, B라는 건 어디 있냐면 탄젠트 세타는 결국은 탄젠트 세타는 똑같이 A분의 B가 되는데 음수값이죠? 음, 음수값이 되는데 B라는 값은 A, B는 여기에 성립하는 거죠. 자, B는 마찬가지로 얼마냐면 NA 플러스 A 됐고 여기서도 뭐냐면 B분의 일을 표현해야 되니까 A를 없애줘야 돼요. 그래서 A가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이항시킨 다음에 B-n을 n을 얼마로 나눈 거? A, 아, n으로 나눈 것이 이제 A가 될 것이고, 그죠? A를 여기 대입시켜 정리하게 되면 얼마냐면 탄젠트에 B 곱하기 이거 역수, 그러니까 얼마냐면 B-n분의 아, B 곱하기 N 이렇게 될 거다. 그래서 얼마냐면 B-n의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 equal 비엔이 됐고, 그죠? B에 관한 정리한 거니까 이항시켜서 이항시켜 정리하게 되면은 음, B를 묶어내면은 탄젠트 세타 B라는 것은 B 곱하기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n, 그죠? 그것이 얼마냐면 n 탄젠트 세타가 될 것이고, 자, b분의 일이라는 것은 그래서 얼마나 오냐면 b분의 일은 이걸로 나눠준 거니까 n 탄젠트 세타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n 이렇게 돼서, 그죠? 이 값을 이제 각각 써주게 되니까 n분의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 이렇게 나왔다 이거죠. 자, 같은 방식으로 이게 이제 F세타인데 생각해 보세요. F세타하고 G세타하고 절대값이 같은 걸 찾을 건데 이게 이사분면에서 음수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붙인 거고 같아야 돼요. 이거고. 그죠? 이거고 탄젠트 세타에 탄젠트 세타에 마이너스 붙인 거고 같아야 되니까 사실 여기 부호를 바꿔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나오면 이렇게 나왔죠. 탄젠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n분의 일이 뭐것 같아요? 탄젠트 세타와 같고, 그러면 양부에다 n 곱하기 탄젠트 세타를 곱해주게 되면은 n 탄젠트 제곱 세타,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탄젠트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equal 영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근의 공식에 집어넣어서 탄젠트 세타를 구하게 되면 간단하게 그래 나오죠. 그죠? 탄젠트 세타를 구하게 되면은 얼마 나오냐면 이엔분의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일 플러스 사엔제곱 이렇게 나오더라. 이게 똑같이. 그죠? 그런데 일 마이너스 루트 하면은 음수지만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하게 되면 양수가 돼서 탄 세타 값이 이 사분면에서 음수가 돼야 되네요. 그죠? 그래서 얼마냐면 탄젠트에 얼마? 베타 n이라는 것은 이렇게 나온다. 이엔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에 일 플러스 사엔제곱 이렇게 나온다. 자, 이렇게 해서 구했는데 G세타, G 알파 n이라는 것은 탄젠트 알파 n, 탄젠트 알파 n, 그죠? 여기 G 베타 n이라는 것은 탄젠트, 탄젠트 베타 n이 되니까 이 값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값의 세 배에서 이 값을 빼죠. 그죠? 어, 그러면 삼, 사가 되고 이것도 사가 되고 이로 나눠주고, 그죠? 이엔분에서. 자, 그래서 그렇게 계산하게 되면은 주어진 이 식을 공간이 좁으니까 제가 여기다 그냥 결과를 쓸게요. 어떻게 써지냐면은 limit 이렇게 써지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n분의 이 플러스 이 루트에 일 플러스 사엔제곱 사엔제곱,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p equal q라는 결론이 돼야 된다. 이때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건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꼴이 더해야지만이 어떤 q라는 값에 존재할 수 있는 거죠. 극한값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값은 영으로 수렴해야 돼요. 이거 자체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 녹음이 안 된 것 같아서 다시 할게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n이 무한대로 간다 그랬잖아요. 무한대로 갈 때 이 부분이 어떤 숫자로 가면은 어떤 값에 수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영으로 가야 돼요. 영으로 수렴해야지만이 어떤 피큐라는 값에 수렴할 수 있다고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부분이 영으로 수렴해야 돼요. 영으로. 그런데 이 부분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n으로 나눠주면은 여기는 여기는 영으로 갈 거고 이 곱하기 루트 사가 돼서 이게 사가 된다고요. 그러므로 p는 사가 돼야 돼요. p가 사가 돼야지만이 이 값이 영으로 수렴한다고. 그 다음에 이제 p를 구했으면 p가 여기 구해졌으면 이렇게 된 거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p는 사예요. N을 곱해주면은 얼마 나오냐면 n을 곱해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n을 곱해서 전개해주게 되면은 이 플러스 이 루트에 일 플러스 사엔 제곱 마이너스 n이 p가 사였으니까 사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이거에 대한 극한값을 구해야 하는데 이건 어쨌든 이 상수고 n이 극한, 이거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그죠? 이걸 이제 어떻게 하죠? 유리하는 형식으로 해서 계산해 주게 되면은 이거에 대한 극한값이 얼마 나오냐면 영이 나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극한값이 이가 되는 거죠. 안 써져서 제가 이거 계산은 여러분들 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하도록 하세요. 아, 안 써져. 새 노트북을 샀는데 지금 이거 감도가 떨어져서 큰일 났어요. 안 돼요. 자, Q는 이가 됐습니다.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P 플러스 Q라는 것은 P는 사고 Q는 이가 돼서 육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